텐아시아는 이은호 기자, 빈의 티저 영상, 사진 제공는 AOMG 그룹 에픽하이. 위 타블로와 오프온오프의 콜드가 AOMG 새 아티스트의 신곡에 힘을 보탠다. 지난 구일 에이오엠지에 따르면 십일 오후 여섯 시 발매되는 새 아티스트의 신곡 빈의 레인버드에는 타블로와 콜드가 피처링으로 참여한다. 타블로는 지난 십육 년 동안 에픽하이 활동은 물론 다양한 뮤지션들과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왔다. 콜드는 트렌디한 음악으로 최근 주목받고 있다. 또한 피처링진과 함께 빈의 위 음원 일부가 담긴 티저 영상이 공개돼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. AOMG 위 위문의 싱글 빈의 는 음원 공개 후 같은 날 오후 일 영 시 AOMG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뮤직비디오를 공개한다. 이은호 기자 더블유아이엘디 삼십칠 골뱅이 티이엔에이에스아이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.